여러분 반갑습니다. 화창한 주말이네요. 아침에 일어나니까 남편이 안 보여가지고 내려왔더니, 여보 뭐해?
저거 왁스 칠해.
뭘 칠한다고?
왁스. 소파.
왁스?
어.
어디다?
소파.
아, 저 안에? 인사 좀 드려요, 여보. 오래간만에 우리 팬들.
네, 안녕하세요.
예, 저희 남편 오래간만에 주말이라고, 예, 차 이렇게 그 뭐 기름 발라놓은 거야, 이다가?
음.
어, 저거 발라놓으면 좀 어떻게 뭐 보호가 되나?
어.
어. 아, 어저께 차를 말끔히 청소하더니 어, 이거 하려고 했구나. 어, 어 좋다. 깨끗이. 어, 제가 계속 끌고 다니니까 언제 뭐, 어, 저기 뭐야, 청소할 새가 없어가지고, 어, 그 뒤에 텐트랑 뺐어?
여기, 여기 있어.
아직 안 뺐어? 응. 어, 발라놓으니까 윤기 나긴 나네. 남자들이 어쨌든 차에 대해서 이게 저기, 어, 애착, 사랑, 어, 이런 거는 여자들보다 좀 많은 것 같아요. 저는 그냥 막 끌고 다니는데 저희 남편이 이렇게 먼지 하나 없이 이렇게 다 깨끗이 다 청소해 놨네요. 어우, 감사해요. 하나빠, 저기 오늘 그 대구탕 먹으러 가자. 집에 밥도 없어.
아유,
쉰대? 누가 그래?
내가 전화해봤어.
어, 해봤어? 밥 하나도 없는데 뭐 해야 되는데.
아이고, 하면 되지.
밥 해?
아이고, 그래. 아깝긴.
나영이도 이렇게 부자는 아니지만 차가 이렇게 오 년에 한 번씩 그래도 업데이트 돼서 내 수준에는 정말 가분하지만, 예, 저런 차를 끌 수가 있는데, 참 북한은, 예, 보셨죠? 목탄차 다니는 거. 예. 아, 차는 대한민국보다 십 년 더 빨리 만들었잖아요. 천구백오십팔 년도에 그 이 점 오 톤 되는 자동차를 만들었단 말이에요. 근데 그런 자동차들이 지금 연료 부족으로, 예, 나무를 떼는, 예, 그런 차가 돼서 도로에 달린다는 게, 예, 참으로 기가 막히죠. 이제 막 나라나 뭐 어느 가정이나 이렇게 작년보다 올해가 좀 더 나아지고 뭔가 업데이트 돼야 되는데 그런 게 하나도 안 되어 있잖아요. 예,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보면은 이거 번영이 아니라 이 완전히 그 뒤로 후진하는 걸 보면 뭐 번영이 아니죠. 뭐 북한에서는 운전기사가 수리도 다 해야 되기 때문에 늘 운전수들은 손에 이렇게 기름 장갑, 예, 이 손마디, 이 그 손 눈금 사이에 그 <clears throat> 기름 때가 이렇게 끼어가지고 완전히 그 운전수들이 손, 손톱 밑에 새까맣고 그렇거든요. 예. 그런데 한국에서는 어, 제가 우리 집에서 지금 저 차를 가져와서 남편이 끈 것보다도 제가 거의 다 끌고 다녔는데, 저는 예, 손이 요렇게 예, 기름때 하나도 없이 요렇게 깨끗한 예, 사람이고, 오히려 시간 날 때마다 저렇게 남편이 청소해주고 기름칠해주니 예, 얼마나 대한민국은 예, 북한하고 완전히 예, 다른 환경에서 사는 겁니까? 그래서 자동차가 가다가 고장이 나도 뭐, 어, 뭐 운전수가 북한은 맨날 그 자동차 밑에 이렇게 예, 길에 가다가도 밑에서 이렇게 수리하고 하거든요. 근데 우리나라는 그런 일이 없잖아요. 아, 참 대한민국은 그런 걸 보면 뭐 온 나라가 뭐 다 뭐 기사고 뭐 운전수지만은 음, 이렇게 뭐 그 운전수들이 길에서 뭐 고장나고 뭐 수리한다거나 이런 것도 없이 예, 수리하는 예, 사람들은 또 따로 있고, 예, 전문 직업으로 어, 차가 사고 나면 이렇게 물어서 예, 수리 현장에 가져가는 이런 사람들이 있으니까 이렇게 운전자들이 정말 편한 예, 그런 세상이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어, 오늘도 이 주말에 내가 사는 이 땅 대한민국 둘러보고 어, 내 주변을 이렇게 돌아보니까 또 우리가 감사함이 예, 저절로 나오는 예, 그런 시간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오늘 점심 대구탕 먹으러 가려고 했다가 예, 도라지 더덕이지, 더덕. 예, 더덕을 이렇게 예, 해서 밥을 먹으려고 합니다. 장날에 구워서 파는 김이 그동안 맛있었는데 <clears throat> 남편이 이렇게 들기름 발라서 음, 김을 구워줍니다. 맛있어요. 발 동동 굴러봐. 밥 주세요. 밥 주세요. 밥 주세요. 배고파요. 배고프다고. 조용 안 해? 밥 주세요. 밥 주세요. 아, 먹느라고 아주, 아주 다 씻어 먹어라. 아이고. 응? 그래서 씻어라, 씻어. 어, 이 목도, 아이고. 우리 돌돌이는 먹는 거 하나는, 어? 엄마를 애 안 먹였어. 돼지 아들, 아유.
혼란기를 더 겪고 하시는 건 뭐 자유인데요.
어허!
남은 순간까지 경각심이 없고 어, 이렇게 뜨뜻미지근하게 움직이시거나 아니면 변화를 거부.
가만히 있자. 가만히 있자.
소리 그렇게 세게 치니까 그러지. 얼려야지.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소리.
그래. 톤 낮춰서.
어? 응?
열받았잖아.
뭘 안 가?
열 받았잖아 지금. 음.
보라. 음, 아유, 잘했어요.
열 받아 계속 두덜벌 댄다.
음, 뭘 안,
어디 또 손 만졌니?
아니, 턱 만져.
걔 손 만지면 싫어해.
손 안 만졌어. 음, 야, 야, 야.
냠냠냠.
이제 나이 먹었다고 이제 개기네. 응?
당신하고 같이 늙어가잖아. 개개야지.
개겨.
그럼 나도 할배요.
아빠. 아, 그래도 펌핑 잘하네.
응, 응. 빨리 놔줄까 했어.
음, 음.
어, 여기 와, 도리야. 어, 이쪽에 와. 거기 앉아있어. 어.
나라고 용서할 수 없다고 마음 먹고 하루를 보냈는데 보고 싶어서 종일 애가 탔었네. 보고 싶어 속이 달았었는데 화가 났을까? 정말 돌아졌을까? 잠 못 자고 끙끙 앓았는데 부러질 거야. 아마 돌아설 거야. 잠 못 자고 나를 달래보네. 화가 났을까? 돌아졌을까? 화가 났을까?
저거 왜 안 해?
쓸까? 화가 났을까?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